시작합니다.
자, 시작된 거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입니다. 제가 오늘 두 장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고 싶은데 두 장르의 대가들을 한번 모시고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트로트의 살아있는 역사, 우리 설운도 씨, 그리고 R&B 소울 하면 누구? 김조한! 설운도 김조한 씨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선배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형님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앉으시죠. 아, 네.
네.
아, 갓조한이라고도 뜨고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로트계 지존 설운도 오빠라고 그럽니다. 네.
네, 설운도 씨 오셨고요. 선배님 오셨고요.
안녕하세요.
아, 김조한 씨 오셨고요.
김조한입니다. 네.
레이먼 킴이 아니시냐고 물어보시는데 방송 전에 사실 설운도 선배님께서 이 글씨가 이제 잘 읽을 수 있을까 우려를
레이먼 김 되게 많네요.
네.
하셨는데
굉장히 빠르면서도 또 대충 이렇게 또 눈에 들어오는 건 들어오네요. 운도 형님 좋아요.
길 한번 운도 형님 좋아요.
뭐, 예, 좋아요. 갓 운도 미쳐. 뭐 이런 이야기지.
네. 네, 설운도의 true 모발, 아, 이거는
예, 운도 이 시간에 행사 뛰어가지고 페이가 얼마인데 이런. <laughs>
네, 누가 여기다 설운도 선배님 브루노 마스랑 똑같다.
그러면서 <laughs>
아, 근데 브루노 마스를 약간 닮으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그리고 설운도 선배님의 본명이 어떻게 되시죠?
영춘이 오빠라고 해요. 이영춘입니다.
<laughs> 네, 영춘권의 달인이라고 했는데.
이게
<laughs> 네. 네, 김조한 씨는 본명이시죠?
사실은 그냥 조지예요, 이름이요.
조지요?
조지. 조지 킴.
조지 킴.
조지.
조지 킴입니다.
조지.
저기 지금 조지와 영춘이. <laughs>
조지야.
조지아 영치.
조지와 영춘이, 영춘이 조지 나왔고요.
정말 정말 재밌네요. 조영춘 좋았대. 조영춘.
조영춘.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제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K-팝이라는 장르가 지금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문화 완전 주도적인 국가가 되었어요.
네.
이제 이때쯤은 우리가 좀 더 새로운 장르를 한번 선보여 줄 때가 되지 않았는가.
그래서 오늘은 R&B 그리고 트로트 이들을 버무려서 저희가 공연을 하는 모습까지 열심히 한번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많은 분들이 두 분이 나오시니까 일단 한 소절씩 뭐 노래라도 조금 하고 시작을 하셨으면 한다는데,
뭐 앉으면서 부를까요? 아니면 네.
뭐 우선 일단 한 소절만 하시고.
너무 외롭다. 넌 나에게 묻는다. 너는 이 순간 진짜 행복한디. 예, 그렇죠.
네, 자, 이제 많이
네.
곡조가 굉장히 감미롭긴 한데 우리가 첫 시작부터 이렇게 슬픔을 이야기해서는 안 되겠죠?
올리셨고요. 네. 아, 너무
그래서
아, 그렇죠. 예.
속상하게 시작을 했다.
왜냐하면 갑자기 방송이 약간 좀 이렇게 좀 어두워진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 분위기를 제가 살리겠습니다.
네. 네네. 아, 그리고, 아, 분위기 살려서.
제가 분위기 up man이라고 혹시 들어보시는 분위기 up man.
분위기 없면 되게 오랜만에 듣는 것
그죠?
엄맨.
같기도 하고.
예, up man.
Yes.
자, 우리 다 같이요. 셋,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따란따란딴. 따란따란딴.
잊자 잊자 오늘 가는 미련을 버리자, 울지 말고 그렇게.
다 같이 하는데요? 차차차를 다 같이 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여기 다 같이 해야 되죠? 오케이, 다 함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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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보세요.
지금
이 분위기가 달라지잖아요.
다르네요.
우리 가요의 힘은 이 봐요, 이거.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laughs>
네.
저도 좀 분위기 up된 노래 해야 되겠네요.
그래요, 그래.
오랜만에 뭐 천생연분 이런 거. 네.
셋, 넷.
나를 믿고 있던 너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뿐이야. 이번 한 번만 용서해. 오.
네.
아, 좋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천생연분.
근데 멜로디는 굉장히 흥겹고 좋은데 가사가 역시 슬프네요.
네. 역시.
이별을 하고 이런 거 우리 이별 안 돼요. 이 분위기 여기는 다른 게 없어요.
네. 네.
자, 다 같이 시작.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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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트위스트 치면서 여러분 이번에 샹하이 갑니다.
다 같이요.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딴단단단 딴.
야, 이거
와, 저희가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선 앞으로의 우리 K-팝의 미래를 위해서 이 트로트도 있고 이 R&B의 음악도 있고 어떻게 두 장르가 비슷한 부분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애드립이라고 하잖아요. R&B에서.
그렇죠.
그리고 트로트에서는 꺾기라는 것이 있고, 보통 이제 R&B 하시는 분들이 베이비 뭐 이런 단어들로 좀
네, 네.
그렇죠.
많이 애드립을 하는데 오늘은 좀 특별한 단어도 상관없습니까?
쉬운 걸로요.
영춘 어떻습니까?
영춘.
영춘 이 단어로 애드립을 한번 가능한지.
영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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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여러분들 이 정도면 박수를 드려야 됩니다.
들으면서 뭘 느꼈냐면 R&B는요, 이 꺾기가 늘어져요.
네네네.
이 끌리는 게 계속 이어진다는 거죠.
네네네.
영춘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영춘 끝 끊어져요.
잘하시는데요? 네네네. 아, 짧겠죠.
그렇죠.
영춘. 트로트의 꺾기 쪽은 좀 간략하고.
그러니까 트로트라고 해서 뭐 딱 꺾지는 않아요.
그렇죠. 트로트도 약간 기교는 있죠.
배치기라는 게 있어요.
배치기요.
예, 예를 들어서 여자, 여자, 여자를 할 때는 그냥 아, 흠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
<laughs> 이게 배치기.
아, 그치. 배를 힘을 주면서 툴을 툭 치는 게.
배치기가 있고 또 다른 것도 있습니까?
고개를 흔드는 거.
네.
지금 그 R&B의 리듬에 꺾기를 보면은 이렇게 고개를 돌리잖아요.
네네네.
예, 예.
네네.
트로트도 이 꺾기에는 고개가 돌아가야 됩니다.
이게 약간 떨리는.
네, 턱을 치면서
네네.
그렇죠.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인가 봐.
아, 그렇게.
트로트 가요는 꺾기는 이제 적당히 들어가는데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그런 차이점이 있죠.
네. 너무 많이 들어간다는.
네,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거기에서 한 3분의 2만 줄이면 트로트가 가능해요. 3분의 2만 줄이면.
네.
혹시 이런 거를 조금 비교할 만한 곡이 뭐 없을까? 나비야를 혹시 두 분이서 부르면은 어떤 느낌인지 한번 좀 선배님 먼저 그러면 트롯. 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이 정도죠.
요 정도가 이제 R&B로 바꾼다면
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라오느라
요게 이제 나비야의 오느라입니까?
오느라.
오느라. 이리 날아 오느라.
나비가 교미 중이라고 이렇게.
아, 나비가, 이 두 나비가 지금 교미 중이다라는 표현을. 예, 애드립과 꺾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김조한 씨의 라이브 청해 듣는 거 어떨까요? 진짜 오랜만에 솔리드의 이 밤의 끝을 잡고 한번.
아, 한번 불러보죠. 네.
네.
나의 입술이 너의 하얀 어깨를 감싸 안으면 내 맘 아프지 않게 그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야 해. 나를 위해 울지 마. 난 괜찮아.
네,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에 난 괜찮아. 이게 트로트로도 마무리가 될까요?
나를 위해 울지 마. 난 괜찮아.
아, 너무 좋은데요.
괜찮아요?
마지막을 이렇게 끝내야죠.
예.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트로트라는 걸 좀 강조를 시키다 보니까. 그리고 설운도 선배님의 양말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네요.
아, 그래요? 양발이?
카멜레온처럼 굉장히 화려한 양말을 신으셨는데 일부러 이렇게 조금 스타일링을 하시는 편이십니까?
네네. 트로트의 의상의 주체라면 빨갛고 파랗고 노랗게 좀 색깔이 진한 거죠.
네네네. 흑인의 음악도 70년대나 80년대 굉장히 화려한 의상을 뭐
아, 그렇죠. Earth, Wind and Fire 이런 분들 보시면 아주 반짝이 있는 보라색 이런 거 입고 그냥 다녀요.
의상은 만약에 그렇다 쳐도 무대 매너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데 흑인 음악만의 제스처라든지.
뭐 예를 들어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and I mean it from the bottom of my heart.
I just call.
<laughs>
지금 이제 R&B 하는 가수들 보면은 몰입해서 불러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눈을 뜨고 표정 같은 것도 사실 신경을 많이 써요.
네네네.
트로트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세상에 약한 것이 <laughs> 여자, 여자, 여자
<laughs> 그렇죠. 제스처가 확실하죠.
이렇게 조심할 때는 이제 그런 여자, 여자 할 때 이제 이렇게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예.
왜냐하면 이거는 그 동방 예의주국에서 있어서는 안 돼요. 나에게 손가락질을 해? 하는 잘못된 생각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거쳐서 그런 여자, <laughs> 여자 이렇게 지금 지나가요. 그리고 차차차 같은 거는 많이 흔들면 조금 유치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몸을 약간 흔드는 게 오히려 춤을 더 잘 추게 보여요.
삼바의 여인 한번 가보시면 어떨까요?
삼발 춤을 춰야지. 이거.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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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삼바!
춤을 추고 있는 그대.
아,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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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삼바!
사랑스러운 나의 그대. 이 밤 그대는 불타오르는 영원한 나만의 사랑.
예.
어이!
와우.
저는 요실금 댄스라고. <laughs>